수술없이 치료되는 세상을 꿈꿉니다. 한의사 서혁진입니다. 오늘은 교통사고 후유증의 골든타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우리가 살다보면 본의 아니게 교통사고를 경험할 때가 누구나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잘못했던, 상대 차량이 잘못했던 교통사고의 위험은 누구나 늘 안고 있는데요. 실제로 교통사고가 발생을 하게 되면 아무리 건장한 남자분이라고 해도 당황하기 마련이죠. 그래서 사고가 나게 되면 경황이 없기 때문에 내가 아픈지 불편한지도 모르고 하루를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큰 사고일 경우에는 바로 앰뷸런스를 통해서 응급실로 이송을 돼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고는 그런 경우는 많진 않죠. 그러다 보면 보통은 이제 다음날 정도 아침에 일어났을 때야 통증을 느끼시는 경우가 제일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통증을 느끼게 되면 우리가 제일 먼저 이제 대부분은 이제 정형외과를 방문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x-ray라고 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검사를 하시게 되는데, 막상 이 x-ray 검사상으로는 원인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교통사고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골절 손상이 없는 교통사고이기 때문입니다. 이 x-ray라는 검사는 결국 뼈에 금이 갔는지 뼈가 부러졌는지를 보는 검사인데, 이 뼈에 문제가 생기는 손상은 아니기 때문에 교통사고 이후에 x-ray 검사를 해도 내가 지금 느끼는 통증의 원인을 다 표현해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교통사고가 골절이 없고 이제 검사상에서 원인을 찾을 수 없다 보니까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검사 이후에는 오히려 치료를 소홀히 하기가 쉽습니다. 아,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아, 아마 근육이 좀 놀래서 그랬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보내실 수가 있는데, 다행히 증상이 줄어들면 다행이지만 그러지 못하고 증상이 점점 악화가 된다거나 전혀 느끼지 못했던 통증이 느껴진다거나 전혀 뜻밖의 곳에서도 통증이 느껴지시는 경우가 있으면 이제 당황을 하시게 됩니다. 자, 이럴 때 한번 한의원을 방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한방 치료가 굉장히 교통사고 후유증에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교통사고 후유증들의 몇 가지 특징을 알고 계시면 좋은데요. 교통사고는 사고 당일보다는 보통 다음날부터 본격적인 통증이 나타나고, 특히 삼 주라고 하는 시간 동안에는 증상의 변화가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또 통증도 가장 심하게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환자분 입장에서는 가장 불편한 시간이 바로 사고일 기준으로 삼 주차까지인데요. 이 삼 주가 거꾸로 또 치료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시기인 바로 골든타임이 해당됩니다. 우리가 뉴스를 보다 보면 가끔 골든타임이라는 단어를 듣게 되죠. 바로 큰 사건이나 사고가 있을 때 가장 중요한 시기를 우리가 보통 골든타임이라고 하는데, 이 교통사고 후유증을 예방하는 데 골든타임이 바로 이 삼 주라는 시간입니다. 이 시기는 가장 불편하고 통증도 심하지만 거꾸로 치료도 가장 잘 되는 시기입니다.
사고일로부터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사고 손상 부위에 염증이 점점점 진행이 되고 근육이 점점점 긴장이 되고 인대가 약해지고 또 신경들은 유착되는 이런 변화가 이 삼 주간에 가장 급격하게 일어나는데, 거꾸로 이 시간에 적극적인 치료를 통해서 이러한 진행을 막아줄 수만 있다면 전체 치료 기간을 크게 앞당길 것입니다. 보통 이제 어르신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교통사고는 무엇보다 후유증을 예방하는 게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고 맞는 말씀입니다. 바로 이 삼 주라고 하는 골든타임 시간을 잘 보내신다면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인한 고민을 많이 내려놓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앞으로 잊지 마십시오. 이 삼 주 꼭 잊지 마시고 더욱더 적극적인 치료로 치료 기간을 단축하고 후유증을 예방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도 수술 없이 치료되는 세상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